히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안녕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봤어요? 아브라함을 통해 시작된 하나님 나라 기대되죠?
네!
그럼 오늘의 말씀을 외워볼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래? 내가 아주 간단히 설명해 줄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우리는 죄인이에요.
살려줘! 살려줘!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하는데 이 말씀은 그 구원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와, 이제 알겠어요.
그럼 이제 노래로 말씀을 외워볼까?
네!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세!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한 번 더!
Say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세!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그럼 동작으로 하나씩 하나씩 배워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자, 은혜를 받은 모든 사람을 가리켜 볼게요. 자, 양손으로 총을 만들고 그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자, 믿음으로. 자, 믿음은 양손으로 기도손을 만드는 거예요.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자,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동작을 표현해 볼게요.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자, 여러분 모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라고 표현해 주면 돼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죠. 자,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이제 알겠죠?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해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Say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좀 더 쉽게 해볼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둘, 셋, 넷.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 둘, 셋, 넷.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몇 장 몇 절? Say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Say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다 외웠다.
안녕 친구들, 잘 지냈어요? 준이도 잘 지냈니?
안녕, 오쌤.
지금까지 이야기 잘 봤어?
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죠. 하지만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나날이 약해져. 하나님은 결국 사람들을 심판하시기로 하죠.
아, 무지개.
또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왕이 되려 했어요.
바벨탑을 만들었잖아요. 그것만 아니면 영어 공부 안 해도 되는 건데. 음.
하하하하, 그래 맞아 쭈나.
그런데 설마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야 물론이지. 사실 이제부터 시작이란다. 하나님이 우릴 위해 새로운 걸 시작하시거든.
우와, 그게 뭔데요? 받아라! 헤야! 맞아요. 아이, 또 이런 걸로. 어? 어?
김치맨!
깍두기맨!
받아라!
어? 저, 저것은 아니 거대한 비행물체가 오고 있어. 어, 저, 저것은 히즈쇼!
안녕하세요. 히즈쇼 뉴스의 우쌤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셨는데도 아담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는 소식입니다.
<laughs> 내가 왜 그랬을까? <laughs>
내 이 녀석을 그냥 차 세워! 어? 나 말리지 마! 이 녀석을 그냥!
<clears throat> 다음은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비가 사십 일간 내려 지구상 온 지면이 물로 덮이는 거대한 홍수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인간의 타락을 안타까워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데요. 유일한 생존자 가족의 말을 들어보시죠.
하나님은 믿음을 잃지 않는 저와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할렐루야!
다음은 니므롯이 만들고 있던 바벨탑의 공사가 중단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어리석은 생각이 만든 또 하나의 비극인데요. 한 가지였던 언어가 갑자기 여러 갈래로 혼잡해지면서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문가를 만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타쿠 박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금까지의 사건들을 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계속 악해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인간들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죠? <clears throat>
아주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 어떤 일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왕이 되는 나라를 만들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모델로 삼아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되돌아가게 하려는 계획이죠.
하지만 나라가 되려면 땅도 있어야 하고 사람도 많아야 하지 않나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택하셔서 일을 시작하죠.
한 사람이요? 놀랍군요. 그 한 사람이 누구죠?
그 한 사람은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원래 살던 집에서 나와 하나님 나라를 만들 곳으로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했죠.
안녕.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던 집을 떠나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엥? 대단이요? <laughs> 제가 대단할 게 있나요? 뭐 듣기 나쁘진 않군요.
<clears throat> 아무튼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 다음은 스타 인터뷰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된 아브라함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쭈니쭈니 쭌쭌 특파원.
네, 모리아산에 나와 있는 쭈니쭈니 쭌쭌입니다.
네, 아브라함은 만나보셨습니까?
네, 이곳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마침 지나가는군요. 아, 저기요, 아브라함 아저씨!
아버지, 힘드시죠? 천천히 오세요.
<laughs> 녀석 힘이 넘치는구나. 에휴, 날이 무척 덥구나.
근데 아버지, 저희 제물은 어디 있어요?
어? 그 이삭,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단다.
아, 네.
이삭.
역시 그렇죠? 아버지, 천천히 오세요. 먼저 가서 준비하고 있을게요.
아, 아, 그래. 좀 쉬었다 가마.
네, 아버지.
주님, 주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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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아. 아저씨! 아브라함 아저씨죠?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니, 꼬마야, 네가 여기를 어떻게... 아,
어?
너를 보니 우리 이삭 어릴 때가 생각나는구나.
아, 이삭. 근데 이삭 형은 어디 있어요?
나를 쉬게 하고 먼저 올라갔단다. 이삭은 참 착한 아이야. 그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야 하다니.
에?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요?
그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아들 이삭을, 그 사랑스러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큰 민족을 이룰 거라 말씀하셨지.
하나님 나라요?
그래, 설령 이삭을 데려가신다 해도 다시 살려주실 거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니까.
아저씨,
아, 이제 올라가 봐야겠구나. 꼬마야, 조심히 내려가렴.
지금까지 모리아산에서 쭈니쭈니 쭌쭌이었습니다. 음.
역시 아브라함은 대단한 사람이군요. 그럼 다음 뉴스는?
우호쌤, 우호쌤!
어? 아, 준아, 잠깐만.
우호쌤, 우호쌤, 나 궁금한 거 있단 말이야. 아이, 우호쌤!
에휴, 그래. 무슨 일이야, 준아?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대단하잖아. 아브라함 아저씨처럼.
그래. 아브라함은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지.
그런데 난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어?
나한텐 그런 믿음이 없거든. 그럼 난 하나님이 안 택하시는 거야?
글쎄, 아브라함이 대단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걸까?
어? 아니야?
사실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원래 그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 하지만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지. 이상하지?
오, 그러네.
우리 왜 그런지 전사님께 여쭤볼까? 전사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한 부족의 아버지인 아브람에서 모든 민족의 아버지란 뜻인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복을 주셨어요.
사실 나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부끄럽죠. 나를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럼 나도 아저씨처럼 될 수 있어요?
하하, 그럼 물론이지. 하나님께서 준이에게도 큰 믿음을 주실 거란다.
우와! 근데 아저씨, 이삭형은 어떻게 됐어요?
우리 같이 볼까?
아버지, 다 된 것 같아요.
그래, 다 되었구나.
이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겠어요.
그래. 어, 어, 주님.
아버지, 준비됐어요.
어? 어, 아니, 이삭, 네가 어떻게...
아버지, 단단히 묶어주세요.
아, 이삭, 이삭!
아들아,
네, 아버지.
난 널 사랑한다.
저도 아버지를 사랑해요.
가슴 깊이 너로
아버지의 사랑 저는 다 알아요.
가득 채워져 있구나. 내가 두 손을 묶는 것
아버지 뜻 보아요.
너를 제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가 너에게 가
주님! 아브라함아, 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 아이를 다치게 말아라. 너는 너의 아들도 아끼지 않는구나. 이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오, 오 주님.
아버지,
이삭!
아버지!
이삭! 오호호호. 감사합니다.
우리 주저앉는 이유는 주님 사랑을 믿기에 우리 주님께 드리리 가장 소중한 사랑 나를 지으신 주님,
은총으로.
나를 불러주신 주님, 가장 소중한 것 주께
하나님 계획
모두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주저앉는 이유는 주님 사랑을 믿기에 우리 주님께 드리리 가장 소중한 삶.
사랑하는 친구들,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노아의 믿음이 있었다면 지금부터 전도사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개하겠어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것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때에서부터 살고 있었던 땅이었기 때문에 아버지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모든 친척들이 함께 모여 살고 있었어요. 아주 편안하고 정든 고향이었지요. 게다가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제법 부자로 살고 있었어요. 갈대아 우르는 지금의 이라크 지역이에요. 고대 유브라데스 강이라는 큰 강 유역에 있었던 이 도시는 고고학자들에게 의하면 지금의 뉴욕이나 런던과 같은 큰 도시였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이 큰 도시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지금 당장 새로 이사해야 할 곳을 가르쳐 주신 것도 아니에요. 일단 짐을 싸고 가면 차차 알려주시겠다는 거예요. 또 요즘처럼 일오팔팔 이사이사 누르면 가만히만 있어도 이삿짐 센터가 알아서 이사시켜주는 것도 아니었어요. 소, 말 등에 짐을 싣고 온 가족이 긴 줄을 늘어뜨리며 광야길을 그저 걸어가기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힘든 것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는 사실이었어요. 성경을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라고 말씀하신과 동시에 아브라함은 갈까 말까 갈까 말까를 고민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했어요. 가는 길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을까 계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것은 어디로 가느냐, 또 얼마나 고생하느냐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솔직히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것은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때론 고통스러워요. 아브라함이 고향 땅을 떠난 그 순간부터 그의 인생은 고난이었어요. 안락한 좋은 집을 떠나서 이곳 저곳 옮겨다니는 나그네가 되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행복한 나그네로 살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한 부족의 아버지인 아브람에서 모든 민족의 아버지란 뜻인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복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믿음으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순종하는 것은 참 어려워요. 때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 그럴 때마다 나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전부를 내어주셨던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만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답니다. 그럴 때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의 이름이 바로 여러분들의 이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들아,
내 아버지,
난 널 사랑한다.
저도 아버지를 사랑해요.
가슴 깊이 너로
아버지의 사랑 저는 다 알아요.
가득 채워져 있구나. 내가 두 손을 묶는 것
아버지 뜻 보아요.
너를 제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가 너에게 가
주님! 아브라함아, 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 아이를 다치게 말아라. 너는 너의 아들도 아끼지 않는구나. 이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오, 오 주님.
아버지,
이삭!
아버지!
이삭! 오호호호. 감사합니다.
우리 주저앉는 이유는 주님 사랑을 믿기에 우리 주님께 드리리 가장 소중한 삶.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불러주신 주님, 가장 소중한 것 주께
하나님 계획
모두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주저앉는 이유는 주님 사랑을 믿기에 우리 주님께 드리리 가장 소중한 삶.